주택 마련 계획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이렇게 짜시도록 하는 게 좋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녀교육 자금입니다. 자녀교육 자금은 월 수입 내에서 가급적이면 해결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따로 모으는 것은 오로지 대학 등록금에 대해서만 따로 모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. 이제 자녀교육 자금을 나중에 그 월급 안에서 해결하지 않는다라면 결국엔 그게 적자 상태가 되고 부채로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노후 자금을 필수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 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삼십, 사십 대의 그 핵심적인 자산관리 전략을 정리를 해드리자면, 먼저 연금용 자산의 비중을 이제 적극적으로 늘려가셔야 돼요.